가자. 싱오피리 속성 강화를 해줘야겠죠? 나머지는 필요 없어요. 소리 멋있어. 가자! 티가는 미리 굴러야 돼요. 한 박자 빨라요, 이 녀석이. 꽝! 한 대 쳐놓고. 일로와. 달리죠? 꼬리 끝만 보면 돼요. 이번엔 꼬리 끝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페이크로 넘어진 거예요. 넘어진 게 아니라 멈춘 거예요. 뱅 도는 거는 꼬리 끝을 보면 됩니다. 발사! 이럴 때 그냥 매달리고 옆으로 가는 게 더 빠르더라고. 상처. 어, 이거 미리 굴러야 돼. 맞아. 미리 굴러서 빠져나와야 돼요, 이거. 음, 프레임에 피할 생각으로 구르면 안 돼요. 턱 치고, 빠지고. 이러면, 이러면 구를 시간이 좀 있죠? 꼬리 휘었죠? 그럼 머리가 쉬어 와요. 일로 가고. 항상 준비해야 돼요. 꼬리 안 휘었죠? 휘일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휘었죠? 와! 하면은 머리가 여기 쏙, 빠, 와! 입 벌리면 바로 굴러야 돼요. 와! 와! 빨리빨리 굴러야 돼요. 어, 다가오는 걸 기다리면 안 돼요. 으아! 또 달리죠? 꼬리만 봅시다. 슬슬 돌면서. 휘었죠? 일로 굴러야 돼요. 그럼 머리가 여기 송, 빠, 와, 와. 한 대 쳐주고, 빠져놓고, 또 빠지고, 슬슬 포지셔닝. 꼬리 휘었죠? 와! 하면은 머리가 여기. 빠, 와, 돌리자! 자자자자! 한 번 더! 자자자자! 건너가겠죠? 따라갑시다. 와! 빠! 올려치기, 빠! 빠지고, 한 번 더 빠지고, 이렇게 미리미리 굴러야 돼요. 꼬리를 봅시다. 멈췄죠? 저렇게 하면 와! 톡! 으아! 한 번 더. 톡! 안 맞고. 깨물고. 톡! 와! 톡! 아! 와! 톡! 빠지고, 이렇게 미리미리 쓱쓱 굴러야 돼요.
멈췄죠? 아도겐. 우와. 톡. 미리굴. 으흐. 아니었죠 아직? 꼬리끝이 싹 멈췄네요. 아도겐. 쏴. 꽉. 빠지고 한 번 더 빠지고. 가자가 딱딱 맞죠? 꼬리 휘었죠? 쏴 하면 머리가 여기. 꽉 빠지고. 와, 와, 꽉, 와, 와, 우와! 손으로 이렇게 쓱 쳐요. 사이드에 있으면. 지칠 때까지 계속 이거 하면 됩니다. 또 달리고. 음... 시점 전환 연습하는 녀석이에요. 얘는. 천천히. 쏴. 연주. 와. 빠지고. 와. 연주. 와. 으아, 깜짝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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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치고 빠지고. 지쳤죠? 연주하자. 와. 빠지고. 톡. 와. 톡. 깨물고 살짝 뒤로 물러나요 사실. 쿵. 와. 으아. 쿵. 와. 앙. 톡. 으아. 톡. 으아. 가자가 얘가 좀 더 빠르네 지쳤는데도. 으아. 돌리자. 달달달달. 찍고 한 번 더 돌려요. 달달달달. 으아! 입 벌리는 거 보는 순간 굴러야 돼요. 미리미리. 이제 신나가지고 넘어지겠죠? 몸개그예요 이제. 어. 돌멩이 하나 죽자. 왕. 저쪽으로. 여기서 매달리면 이쪽 뺨에 매달리니까 뺨 때리기 좋지 않겠죠? 뺨. 아! 뺨! 한 번만! 우와! 아, 때리자. 우와! 뺨! 출발! 빠! 두 개 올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쿵! 우와! 스토핑 한번 분노하겠죠? 안 하네? 몸개그나 봅시다 얘. 음.
지쳤죠? 아까 머리 했으니까 팔도 합시다. 얘는 사실 팔을 때리면 이렇게 클러치 경직이 와요. 저 아무데나 그냥 때리면 돼요. 머리는 약죠. 우와 우와. 안으로 파고들면 이렇게 자꾸 넘어지게 되고. 이제 분노가 들어오죠. 이제 꽉 하고 깨어났으니까. 빵! 와! 빠지고. 으! 좀 늦게 굴렀죠. 예, 아파 아파. 왕. 왕, 왕. 저쪽으로. 왕. 이거 자꾸 맞게 돼요. 측면에서 느린 모션 하면. 음. 꼬리 끝을 봅시다. 휘나 봐야 돼요. 아직 아니었죠. 멈췄네요. 아도게. 깨물고, 깨물고. 바. 빠지고. 일로 가고. 슬슬 이제 화면 전환. 구르고. 그럼 머리가 여기 있다. 바. 한 번 더. 바. 빠지고. 돌죠? 와! 어, 머리가 여기. 와. 우후. 와. 와. 톡 치고. 클러치 경직. 머리 갱신. 와. 와. 꼬리 살짝 늦게 와요. 톡 치고. 옆거 빠져나오고. 한 번 더 치고. 돌고. 머리. 와. 빠지고. 한 번 더 빠지고. 자, 악보가 싹 다 풀렸어요. 그죠? 구르고. 아, 미리 굴렀죠. 으흐. 우. 우. 아직 아니었어요. 아도겐. 깨물기. 연주. 으아! <laughs> 으아! 연주 좀 하게 해주세요. 이 시간 안에 못 잡으면 사실 원래는 여기서 맵 이동이 돼야 되는데, 야 거기 있어봐. 원래 여기서 맵 이동이 돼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앞, 악보를 리필하는 건데 그게 안 되니까 저기요! 아, 보이시나봐. 구입하게 됩니다. 리필합시다. 깨어날 때까지. 파란 얘기해도 괜찮아요. 속성필이라. 꼬리만, 아, 아, 꼬리 휘어 있었네. 흐. 채팅 보다가 꼬리 끝, 꼬리 끝, 꼬리 끝. 휘었다. 와. 연주. 와. 앞으로 재연주. 와. 정신을 못 차리죠. 와. 한 대 더. 분노.
와. 와. 빠지고. 와. 와. 에에에. 이렇게 빨라 얘가 타점이. 아. 짧게 치고 빠지고. 와. 와. 빠지면서 치고. 와. 와. 왼주. 빠지고. 와. 대가리 이쪽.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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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빠지고. 와. 대가리 이쪽. 와. 한 번 더. 와. 우와. 와. 짧게 치고. 클러치 경직이나 줘라. 팔 때리면 클러치 경직이니까. 와. 밀고. 우와. 살짝. 이거 또 맞았죠? 계속 당하죠 이거. <laughs> 우. 물약 먹을 시간. 착해요. 물약 먹을 시간이죠. 쉬었다. 와. 머리 여기. 공. 한 번 더 구르고. 이렇게 미리미리 굴러야 돼요. 꼬리 끝만 보면 됩니다. 휘었죠? 와. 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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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또 뛰고. 죽을 때가 슬슬 듭니다. 휘었죠? 와. 대가리. 대가리. 지졌죠? 이것이 피리의 효능이야 임마. 여변주. 정신 차려 임마. 찍고 찍고 돌리고 크게 찍고 일어날 때 돌리기가 맞아요. 돌리고 나도 맞고. 우와! <laughs> 진입이 늦었죠. 물약 아까울 땐 저 기술. 어? 약점. 마! 저때 머리를 치면 기믹이 있지 않냐. 너무 도박 아닐까? 끝. 쉽죠? 흑티가는 완전히 달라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흑티가를 상대할 때 배워가야 할 점은 꼬리 끝이 이렇게 앞을 향할 정도로 휠 때, 그때 얘가 확 돈다.
그거 하나는 알아가면 좋아요. 왜냐면 흑티가도 똑같이 돌진한 다음에 바로 공격을 하긴 하지만 꼬리가 휘어요. 그러니까 그 박자를 얘를 먼저 잡으면서 익숙해지는 거죠. 그 이 회전하면서 확 오는 거를, 어 중요한 거는 티가가 저쪽에서 이렇게 오잖아요. 근데 회전하고 나서 쭉 밀려서 여기까지 와요. 내가 있는 곳에부터. 그래서 나는 일로 굴러야 돼. 일로 굴러야 돼. 일로. 일로. 그러면 머리가 이, 여기까지 와 있어. 그거 무서워서 뚫고 지나가겠다고 일로 구르면은 엉덩이를 보고 있어요, 내가. 그래서 꼬리를 볼 수밖에 없어요. 같이 이렇게 맞춰서 굴러줘야 돼요. 그게 이제 티가 잡을 때 핵심! 끝! <laughs>